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김대균 어학원입니다. 방금 전까지 수업 들으셨죠?
네.
아, 예. 4시간 수업 어땠어요? 힘들었죠?
어, 4시간이라, 근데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laughs>
<laughs> 네.
괜찮았어요? 그래도 도중에 한 번, 두 번씩 쉬니까.
네.
그 토익 시험 언제 봐요? 이제 다음 주에 시험 보시고, 저랑 같이 보네.
저 다음 주에도 토익 시험. 네. 네.
그래서 이제 시험 준비 잘 하시고, 목표가 뭐죠? 나중에 그 진로나 계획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지금 항공 승무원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네.
승무원으로. 그러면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셔야겠네.
네.
그리고 그 중에 이제 비행기 승무원이 또 영어로 이렇게 발표하는 announcement도 있고 그런데, 그죠?
음.
Ladies and gentlemen. <laughs> 그래서 <laughs> 이제 그 This is a captain speaking도 있지만 이제 cabin crew에게 하는 그 flight attendant의 또 설명 같은 것도 있겠고, 토익 시험 해보니까 어때요?
네.
토익 공부는 그래도 좀 실용적인 건 맞죠? 예.
네, 맞아요.
그래서 또 다음 주에 그래도 도전적으로 이렇게 또 우리 게스트로 와주신다 그래가지고 반갑습니다. 어떻게 우리 학원 알고 오셨다 그랬죠?
저 삼촌이 선생님한테 이제 배웠었다고 그래서 추천해줘서 오게 됐습니다.
행복나겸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영광이다.
네.
행복나겸님, 2개월 구독권을 thank you 감사합니다.
어,
아, 참 소리 질러 이랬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제 조금씩 오기 시작해. 온 친구들은 채팅 참여를 해줘봐요. 우리 학원의 자랑스러운 또 미녀 수강생의 공부도 열심히 하는 간단한 자기소개, 뭐 이름 같은 거 얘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장세리입니다.
아, 장세리 씨고 댁이 뭔가요?
네. 네, 저 용인 살고 있어요.
용인에서 여기까지 와주셔서 제가 잘해드려야 됩니다. 또 삼촌이 소개해 주셔서 삼촌 감사합니다. 종로 YBM 때 이렇게 해서 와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강의는 그래도 지금 요새 뭐 코로나든 어쩌든 우리 수업 열심히 진행하니까 재밌을 것 같고, 그 수업에서 그래도 우리가 오늘은 1, 2를 막 세 세트도 풀고 좀 집중적으로 요즘에 2가 어렵기 때문에 그랬고, 다음 주 토익은 예상컨대 지난번 토익은 파트 6, 7이 어려웠는데 요번에는 5, 7이 어려울 거예요. 파트 5가 어려울 거로 예상을 했어요. 다음 주 토요일, 아, 다음 주 일요일 토익 시험, 다음 주 일요일 토익 시험은 그렇게 예상해서 진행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 평소에 그럼 몇 시간씩 공부해요? 토익 공부는?
저 학원 안 나올 땐 이제 독서실에서 공부하는데 한 기본 한 두세 시간 정도.
두세 시간씩은 집중하시고, 그리고 이제 혹시 궁금하시면 카톡 질문도 하고 그 영문법 기본도 공부하고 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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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잘 들어주셔야 돼요. 한 번 들을 때랑 또 두 번 들을 때랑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990 안녕. 우리 미녀 수강생이신데 어때? 반갑지? <laughs> 반가워요. 990님 한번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존잘남도 왔어. 아, 이제 저 다음 주 우리 게스트야. 다음 주 우리 게스트 장세리 수강생이에요. 어때? 우리 훌륭하지? 어? 저 반응이 없어. 그래. 존예 누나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이제 좀 나와야지, 그지? 어디 조 회장이랑 존잘남도 나올까? 조 회장 존잘남이 저 요번에 존잘남이 요번에 상을 2개나 받았대요. 여러분 박수 좀 쳐줘. 아, 이 공부 잘해가지고 우수상, 최우수상을 받았어. 그래서 이제 존잘남, 오케이?
음.
<laughs> 연예인 지망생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아까 우리 항공사를 좀 지금 준비하려고 하고 있어요. 알았죠? 예, 그래갖고 자, 재밌게 요런 거 채팅을 여기다 올려볼까? 요렇게 <laughs> 존예 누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오케이? 존잘남이 또 이렇게 해서 재밌게. 그리고 저 뭐야, 여기는 그런 친구가 없구나. 별풍선을 하나 정도 쏴서 재밌게 인증샷을 찍을 수 있게 해주시면 좋아요. 알았죠? 누구든 별풍선을 한 개 쏘면 quick view 줄게요. Quick view 일주일 볼 수 있는 거 보겠습니다. 항공사 문 부시고 갈 것 같아? 좋았어. <laughs> 그래서 장세리 수강생인데 공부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성적도 잘 나올 거고, 또 이제 무엇보다 마음에 참 고마운 게, 어우, 이게 별풍선이에요.
오, 네.
재밌죠?
<laughs>
그럼 존잘남 별풍선 고마워요 한마디 해주세요.
별풍선 감사합니다.
예, 이름을 한번 읽어주면 좋아요.
김대균 존잘남님.
진짜 이제 기본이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치? 예, 그러면 내가 뭐 많이 있겠지만 quick view를 또 선물해 줄게. quick view가 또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선물해 주면 재밌지?
음,
좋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해갖고 재밌습니다. 고마워. 잠시 이제 방송을 켜봤어요. 이제 다음 주에 방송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준비 운동 삼아서 구독자라 quick view는 자동.
네.
우리 존잘남은 또 최장수 구독자야. Thank you. 고마워요. 다음 주 방송 때 와주세요. 알았죠? 이 친구가 와야 방송이 재밌거든.
어,
그래서 부탁 좀 한번 해주세요. 존잘남님 다음 주 화요일 날 와주세요.
김대균 존잘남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꼭 와주세요.
<laughs> 알았죠? 아니야. 다음 주에 남자 게스트도 있어. 아나운서도 계신데 다음 주에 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준비 운동 삼아서 이렇게 재밌게 한번 해봤어요. 아셨죠? 근데 우리 학원 장점이 많죠. 컨텐츠 좋고 수업 들으실만 하죠, 그죠?
네.
예. 예, 저 정도 미모는 단독으로 해도 좋다고? <laughs> 단독으로 할까? 아, 근데 <laughs> 그 남자 게스트는 이제 아나운서.
남산.
<laughs> 아, 그래도 그분도 이제 토정 비결 뭐 이런 걸 재밌게 좀 봐주시겠대. 그래가지고 아나운서도 한 분 또 모셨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알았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네.
예, 토익은 또 김대균 학원과 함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안녕.